또 샀고요.
요즘 크롭한 반팔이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.
비율이 더 좋아 보이기도 해서 그래서 제가 기장별로
세 가지 브랜드에서 구매를 해봤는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
살짝 많아서 첫 번째는 제목 브랜드에서 구매했는데 너무 과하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크롭한 기장이었어요.
총장은 65cm로 기장이 딱 예쁘게 떨어져서
바지 쪽에 포인트를 주기에도 좋았고
재질 자체도 되게 탄탄한 느낌이라서 이게 또 two pack 제품인데 입문용으로는 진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
좀 막 입기 좋은 제품이랄까? 가격도 되게 저렴해서 다음은 크롭 반팔 중에서 제일 예쁜 피스 제품인데 제가 또 좋아하는 컬러라 더 마음에 들었고 총장도 62cm라서 크롭 반팔의 느낌이 강한 제품인데 또 기장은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. 단점이라면 조금 얇아서 변형이 쉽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기장도 많이 크롭한 편이라 활동하기엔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다음은 기철 브랜드의 제품인데 딱 과하지 않은 기장인 17cm라서 활동도 불편하지 않고 기장도 예쁘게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. 3팩 제품인데 컬러도 빈티지해서 좋고 특히 옆쪽에 한자로 포인트 들어간 게 살짝 힙한 느낌까지 가져갈 수 있더라고요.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 소매 쪽이랑 허리 쪽 사이즈가 조금 타이트해서 살짝 끼는 느낌이 있었고
냄새도 좀 잘 밸 것 같은 느낌. 아무튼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 다 남겨놓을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이랑 팔로우는 가능하다면.